안녕하세요. 소방산업공제조합 사이버 지점을 이용하기 위한 공인인증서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합니다. 상단 메뉴에서 마이 페이지를 클릭하면 좌측 메뉴에서 인증서 등록을 클릭합니다. 법인 사업자인 경우 사업자 등록번호를, 개인 사업자인 경우 대표자 주민등록번호를 다시는 제외하고 입력합니다. 서명에 사용할 인증서를 선택하여 인증서 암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하면 인증서 등록이 완료됩니다. 사이버 지점을 종료 후 다시 접속하시면 등록한 인증서로 로그인 및 업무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공인인증서 등록 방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